에스라서 구 장입니다. 팔 절 말씀부터 에스라서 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에스라서 구 장 팔 절 말씀. 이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잠시 동안 은혜를 베푸사 얼마를 남겨두어 피하게 하신 우리를 그 거룩한 처소에 박힌 못과 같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이 우리 눈을 밝히사 우리가 종노릇하는 중에서 조금 소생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비록 노예가 되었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그 종살이 하는 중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바사 왕들 앞에서 우리가 불쌍히 여김을 입고 소생하여 우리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게 하시며 그 무너진 것을 수리하게 하시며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우리에게 울타리를 주셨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렇게 하신 후에도 우리가 주의 계명을 저버렸사오니 이제 무슨 말씀을 하오리까? 전에 주께서 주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얻으려 하는 땅은 더러운 땅이니 이는 이방 백성들이 더럽고 가증한 일을 행하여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그 더러움으로 채웠음이라. 그런즉 너희 여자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지 말고 그들의 딸들을 너희 아들들을 위하여 데려오지 말며 그들을 위하여 평화와 행복을 영원히 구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왕성하여 그 땅의 아름다운 것을 먹으며 그 땅을 자손에게 물려주어 영원한 유산으로 물려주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우리의 악한 행실과 또 큰 죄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을 당하였사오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죄악보다 형벌을 가볍게 하시고 이만큼 백성을 남겨주셨사오니 우리가 어찌 다시 주의 계명을 거역하고 이 가증한 백성들과 통혼하오리까? 그리하면 주께서 어찌 우리를 멸하시고 남아 피할 자가 없도록 진노하시지 아니하시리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니 우리가 남아 피한 것이 오늘날과 같사옵거늘 도리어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이로 말미암아 주 앞에 한 사람도 감히 서지 못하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에스라 선지자가 이토록 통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복하고 기도하는 이유, 에스라 선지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이 사람의 율법을 가르치고 또 앞서서 지키는 제사장으로서 자기가 뭐 범죄한 일은 없는 것인데, 그러나 이제 이방인과 통혼한 일들이 이제 제사장, 레위인들, 또 이스라엘 방백들 이런 사람들이 더 앞서서 이런 일을 행하고 있다는 것에 대한 참담함을 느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이 범죄하면 제사장들과 또 레위인들 또는 이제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것에 대해서 이제 바로 잡고 또 의로운 길을 보여주고 또 하나님의 법을 다시 그렇게 가르치면 될 일이겠지만, 이게 이제 제사장과 레위인들 또 백성의 지도자들이 먼저 죄를 범하면 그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누가 그들의 죄를 바로 잡을 수 있겠습니까?
그 백성들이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하나님이 나설 수밖에 없는 일인, 일들인 것인데, 그렇게 되면은 형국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에게 범죄하면 사람이 중재할 수 있지만 사람이 하나님께 범죄하면 누가 그 사이에 끼어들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아주 그 어떤 탄식이 이제 그 에스라 안에 있는 것이죠. 특히 이제 그가 기도한 내용을 가만 보면은 지금 우리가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다 돌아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겠느냐 이런 얘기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그나마 우리가 범죄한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래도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래도 유다 백성들을 그 중에 남겨주시고, 그리고 그들 중에 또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이방 왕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가지고 다시 주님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다시 이제 많이는 아니지만 몇 안 되는 그런 유다 백성들이 다시 돌아와서 이제 좀 살만해지니까, 그리고 이제 성전도 건축하고 이제 좀 성벽도 건축해서 좀 살만한 울타리가 생기니까 여지없이 또 들어가서 돌아가서 옛적같이 행한다는 거죠. 옛적에 이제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 들어올 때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이 그 나라 그 땅의 민족 때문에 너무 더러워지고 죄악이 너무 관영해서 그들에게 땅을 빼앗아 이제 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기로 결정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럴 때 너희가 그 땅을 얻을지라도 그 땅에서 통혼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통혼하게 되면 이제 그냥 결혼하는 것이 끝이 아니고 이제 그 가나안 민족의 일곱 개 민족의 삶을 그대로 그들이 따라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 그 가증한 그들의 삶, 그러니까 뭐 자기들의 신을 섬기면서 자기 자식들을 불살라서 드린다든지, 아니면 신전에서 남자와 여자가 아주 음란한 일을 벌이면서 그렇게 제사를 드린다든지, 뭐 그런 일들을 똑같이 본받고, 또 그런 이제 하나님의 율법에 심히 반대되는 하나님의 율법을 어기는 불법한 일들을 사회에서 많이 행하게 되고, 또 부한 자들이 가난한 자를 학대하게 되고, 또 이스라엘의 자기 형제들을 자기 노예로 삼고 그 재산을 갈취하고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고, 이런 것들이 너무 심해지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들어오기 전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민족의 죄가 너무 커서 심판이 아니거든 새롭게 할 수 없다라고 하신 그 지경보다도 더 타락한 거예요. 이런 면들을 본다면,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셔가지고 그들이 나라를 잃고 성전도 잃고 그렇게 포로가 되었다가 그나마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다시 돌아왔거늘 또 이런 짓을 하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더군다나 지도자들이 그 일에 앞장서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렇게 이스라엘 나라의 역사를 가만 살펴보면 우리가 그런 교훈을 얻거든요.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타락하게 되면은 심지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보다 그 지경이 훨씬 심각하다라는 것이죠. 훨씬 심각하다. 예. 왜냐하면 그만큼 은혜와 사랑을 받고도 거기에 역행하여 타락하는 거기 때문에 예, 오히려 은혜 받지 않은 사람들보다도 더 심한 지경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보거든요. 그럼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세상의 백성들보다 더 타락하게 될 때, 하나님의 경고를 받지 아니할 때, 하나님의 긍휼을 넘어서는 그런 범죄함을 보일 때 하나님으로서의 수단은 다른 게 없어요. 그의 백성을 버리지는 못하지만, 않으시지만, 그러나 그들을 심히 경책하고 징계하시고 심판하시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는 것이죠. 근데 에스라가 이렇게 절박한 이유는 이미 그러한 일을 우리가 겪었다는 거예요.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좀 살만하니까 또 이런 짓을 하느냐 이런 얘기죠. 예. 그러니까 죽어가는 사람 인공호흡 해가지고 <laughs> 기껏 살려놨더니 다시 심장이 뛰고 다시 좀 숨을 쉴만하니까 또, 또 위험한 짓을 또 하는 거예요. 또 죽을 짓을 또 하는 거예요. 그 얼마나 미련하다고 우리가 생각이 되겠습니까? 야, 정말 그런 사람은 소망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겠어요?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에스라 선지자가 이 상황을 안타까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 기도하는 게 바로 그런 내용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비를 베푸셔서 이 소수가 남았는데 너희들 돌아와서 또 이런 짓을 하느냐, 또 계명을 어기느냐, 라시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특별히 이제 에스라, 에스라 선지자 이분은 이제 하나님의 율법을, 법을 다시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게 하는데 특별한 부르심을 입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가 돌아와서 성전의 기능이 회복되고 제사가 드려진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율법을 지키지 않는 한 그들의 삶은 다시 되돌이표, 또 되돌이표가 될 것이다. 이러한 삶의 빈곤함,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런 빈곤함은 사사기를 통해서 이미 다 보여지고 나타났잖아요. 하나님의 이스라엘, 하나님의 백성들이 범죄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그들이 고통스러워서 하나님께 회개하고 하나님 또 그들을 구원하여 주시면 살만하면 또 범죄하고, 이럴 때 하나님께서 또 그들을 선지자를 보내 경고하셔도 듣지 않으면 또 징계하시고, 이렇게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는 삶이라는 것이 얼마나 이스라엘 자, 자체를 피폐하게 만들고 그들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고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들의 삶을 고통스럽게 만드는지를 이미 다 경험했는데, 사사시대에도 경험하고 왕정시대에도 경험했는데 다시 포로에 들어와서 그런 삶의 패턴으로 또 들어간다는 것은 굉장한 어리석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교훈을 얻지 못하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제 에스라 선지자가 그럴 수 없다는 각오로 지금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일종의 이제 개혁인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이 결코 빠져야 되지 아니할 삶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이런 데는 절대 빠지면 안 돼요. 죄 짓고 회개하고 하나님이 또 은혜를 베푸시면 또 죄 짓고 또 같은 죄를 또 짓고, 예, 또 하나님이 징계하면 또 회개하고, 그러나 또 죄 짓고, 이렇게 되면은 그저 같은 일을 반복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뭐 하나님이 용서하고 은혜를 베푸시고 회복된 이후에는 늘 같은 상태에 머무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어디 그런가요? 여러분, 세상에서도 죄를 짓고 거기에 죄를 벌을 받고 뭐 이렇게 어, 그렇게 교도소에 갔다 와서 나와가지고 똑같은 죄를 또 짓고 또 교도소에 들어가고 뭐 이런 일을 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에 중독되어서 뭐 마약 같은 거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중독되어서 예, 그 고침받고 벌받고 또 회복된 다음에 또 하고 또 하고 이러면 예전 상태가 계속 반복되는 건가요? 아니잖아요. 상황이 더욱 나빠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상황이 더 나빠지는 거예요. 더 더 나빠지고 재범률은 더 늘어나게 되는 것이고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치가 그렇잖아요. 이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회개하고 또 죄 짓고 회개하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게 되면은 늘 같은 상태에 머무르는 게 아니에요. 상황이 훨씬 심각해지는 거예요. 할 때마다, 반복할 때마다. 이게 이제 악순환의 패턴에 빠지면 우리가 흔히 얘기는 이제 나선형 하강 곡선을 그린다 그래요. 예, 그래서 계속 뱅글뱅글 돌면서 제자리에 있는 게 아니고 뱅글뱅글 돌면서 계속 심각하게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결코 그러한 패턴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예, 그러한 것들이 이제 우리는 회개하면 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값싼 것으로 여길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행동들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신다는 것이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아, 이거 자동으로 자판기에 뭐 놓으면 떨어듯이 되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가 어떻게 아냐면은 여러분에게 큰 잘못을 한 사람을 한번 용서해 보셨어요? 얼마나 힘들어요, 살면서. 나에게 큰 피해를 입힌 사람을 내가 용서한다는 게 <clears throat> 얼마나 어려워요? 근데 더구나 그, 그 잘못을 이 사람 용서해 줬어. 근데 똑같은 잘못을 내게 또 해. 또 용서해 줬어. 또 해. 또 용서해 줬어. 생각만 해도 얼마나 힘든 일이겠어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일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꾸 받다 보니까 너무 가볍게 생각하는 거예요. 너무 값싸게 여기는 거죠. 값싼 은혜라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곳에 죄가 더하다고, 하나님의 은혜가 크니 우리가 죄를 더 범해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고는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결코 그런 데 빠지면 절대 안 된다. 우리의 삶의 교훈을 얻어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그 은혜에 합당한 삶으로 가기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고 준행하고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범치 말라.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범치 말라. 이게 예수님의 말씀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내가 다시는 같은 죄를 범하지 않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진전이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예비해 주신 아름답고 복된 삶으로 나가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도, 또 우리 사회도 그런 일에 다시 빠지지 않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죄는 그 모양이라도 미워하고 싫어하는 그런 거룩한 마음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그 더러운 것들은, 가증한 것들은, 하나님이 <clears throat> 기뻐하지 아니하는 것들은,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것들은 우리도 마음에 미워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원치 아니하는 것, 우리에게 복되다고 말씀하지 아니한 것들, 우리에게 해악일 뿐이라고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가 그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취하여 같은 삶의 빈곤함과 곤고함을 반복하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주를 믿음과 주를 따라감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를 복되게 하며 우리의 의지를 강하게 함으로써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하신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시고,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너희도 이웃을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을 준행하는 하나님으로 살게 하여 주셔서 주께 예배함에 부끄럽지 않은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다시는 우리가 하나님 과거의 옛생활로 돌아가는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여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